12월 국회에서 후보님의 부인을 거론하면서 무속 전문가라고 언급을 해서 큰 파장을 낳았습니다.
대한민국의 국정원장을 하셨던 분이 그러한 얘기를 새빨간 거짓말을 그렇게 아무런 양심의 가책도 없이 말씀을 하실 수 있다. 저는 거기에 너무 실망을 했습니다. 제가 고발하려고 하다가 그래도 우리 국회의원 내가 비서실장으로까지 모시던 분을 그렇게 하면 되겠나. 그리고 그 말씀하신 거를 취소해 주시기를 요구합니다.
손가락질.
손가락.
와.
네. 새빨간 거짓말이 아니라 새하얀 진실입니다.
와.
제가 국정원장을 하면서 안 사실이 아니라 비서실장하고 경제수석 할 때 우리 모두가 알고 청와대 출입하는 한덕수 총리를 잘 아는 기자들은 다 아는 사실이다.
강대강. 그렇지. 네. 와. 와.
한덕수가 뭐가 저 예뻐서 고소 안 했겠어요.
아, 그렇지.
한덕수야, 너는 새빨간 거짓말을 하고 있다.
조용, 조용.
출입 기자들보다 물어봐라.
아!